안녕하세요, 해루가자입니다. 오늘도 꽃게 소라 찾아서 해루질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어떤 조가 있을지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함께 하시죠. Let's go!
Let's go!
<laughs> 꽃게야 기다려라. 소라는 보너스.
야! <laughs> 야!
<laughs>
어?
얘는 조금 큰데, 오, 사이즈 괜찮다. 오호, 내가 잡았다.
어, 꽤 크야?
아이고 아이고, 사이즈 딱 먹기 좋은 사이즈인데 이거 일단 킵.
오, 오, 사이즈 괜찮아? 오, 괜찮다. 어, <laughs> 됐어.
<laughs> 자, 오늘 첫수. 맨손으로 잡아 그냥.
<laughs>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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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잡는다, 여보.
<laughs> 어, 있다. 사이즈 괜찮다. 이거 사이즈 그냥 잡아 잡아. 이거 잡아. 집게 잡아. 집게 잡아. 오, 사이즈 괜찮아? 잡아주세요, 잡아주세요.
핫, 핫, 우와, 잡았다.
딱 하고 좋았어. 자, 통으로 바로 담아주세요. 오, 사이즈, 어?
우와, 어, 어, 어.
다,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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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. 잡았다. 불안하다.
잡았다, 잡았어, 잡았어.
잡았어. 야.
어, 나라, 나마.
<laughs> 야, 어, 사이즈 좋아.
어, 사이즈 good.
딱 먹기 좋은 사이즈. 이것도 획득. 얘는 좀 커, 좀 커, 좀 커. 오, 크다, 크다. 크다, 크다.
어,
으쌰! 손으로 또 완수. 오케이, 크다.
그거 잡았어?
<laughs> 손으로 잡았어. 야. <laughs> 꽃게는 손으로 잡아야지.
우후. 진짜 뺐지? 어, 여기 크고 있다.
<laughs> 어, 어디, 어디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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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간다, 도망간다. 내가 잡을게, 잡을게. 여기 봐봐.
이거, 이거.
잡을게.
오, 사이즈 괜찮아, 사이즈 괜찮아. 잡아주세요, 잡아주세요. 몸통을
하이, 어? 잡아.
잡았어. 아.
<laughs> 여보가 다 잡는다.
<laughs> 또 손. 아, 내 손, 내 손, 내 손.
아, 나 집게질 왜 이렇게 못해.
아, 막 꼬시는 거 봐. 와우, 앙카지다.
아, 아.
커, 잡아봐.
어, 꽃게, 여기 앞에. 여기, 예, 예, 예.
오, 오, 크다. 오, 잘 잡았어.
그자. 잡았어. 빨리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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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잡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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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, 내가 다 잡았습니다.
알겠어. 어.
여호, 오, 사이즈 커.
오, 괜찮아.
<laughs> 사이즈 딱 먹기 좋은 사이즈. 일단 획득.
어, 거봐.
야, 꽃게는 역시. 오, 얘 크다. 와, 오래간만에 시장 사이즈. 오케이, 잡았습니다. 맨손으로, 으쌰으쌰. 와, 와. 드디어 해냈다. <laughs> 여보.
어, 잡았어, 여보?
시장 사이즈 잡았다. 야, 내 손 막 물고 난리 났다.
와.
어, 나나다. 그만 다. 그만 놔줘.
와, 여보 오늘 완전 신났어.
어.
어, 여기 도망간다, 도망간다.
어.
빨리 잡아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.
오케이, 잡았다.
잡았어. 오, 크지? 오, 크지?
<laughs> 야, 또 한 수.
오, 오.
여보가 놓친 거 내가 또 잡아줬어.
어, 여기서, 빨리, 빨리, 여기, 여기, 여기 들어간다고, 여기.
여기, 여기, 여기. 봤어, 봤어.
아니, 여기, 여기.
오케이, 잡았어. 크다. 야.
아니, 여기, 여기, 여기 들어가 있다고.
<laughs> 이거 잡았어. 이거 내가 잡았어.
여기 물을 들어.
아!
아, 빨리, 빨리. 잡았어?
잡았다. 도망가고. 어, 잡아. 어.
어, 빨리 잡아.
엄청 크잖아. 어.
엄청 크잖아. 어, 잘했어.
어, 손 아파. 야. 미쳤어, 미쳤어. 오, 사이즈 큰 것도 발견했어. 사이즈도 큰 거 발견했어요, 뭐. 으쌰.
와, 잘했어.
<laughs> 또 잡았다.
아, 여보 왜 이렇게 잘 잡냐.
<laughs> 야호.
나 엄청 헤매고 있는데 여보 완전 끝내준다.
사이즈 죽입니다, 아주. 통 속으로 들어가라. <laughs> 오, 안돼, 안돼.
와.
사이즈 큰 놈. 와, 만세 쫙 빨리고 있다. 쫙 빨리고 있어. 어, 이놈 계속 거라. 으쌰.
또 잡았습니다. 또 잡았어.
잡았어?
잡았지요.
오.
<laughs> 손으로 잡는 꽃게. 야호.
사이즈 좋아?
<laughs> 사이즈 당연히 괜찮지.
여보 잘한다.
오, 소라 있다. 와, 사이즈 크다. 야호, 또 하나 봤습니다. 야, 사이즈 죽인다, 죽여. 완전 주먹소라. 여보, 나한테 와야지. 혼자 있으니까 소라 못 보잖아. <laughs> 어, 또 이거 봐, 여기, 여기.
꽤 있나?
이걸 아무도 못 봐, 이거를.
와. 와. 와.
<laughs> 보이죠, 보이죠.
나 이거, 이거 내가 뽑으면 안 돼요?
뽑아, 뽑아, 뽑아 보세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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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, 크다.
사이즈 죽이지?
와, 와.
짜잔.
와, 오, 대박.
<laughs> 주세요.
헉, 너무 예뻐.
획득.
와, 획득.
<laughs> 어, 소라, 소봐.
<laughs> 어?
오, 크다.
오, 크다.
엄청 크지, 이거.
와, 아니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찍어.
우와, 봐봐. 여기, 여기 보이시죠, 보이시죠, 여기.
천천히.
물속에 있는 소라 해주세요.
소라, 소라. 이거 올리지?
쩍 하고 해주세요.
오, 오, 대박.
<laughs> 사이즈, 와, 죽이지.
대박. 오, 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선물. <laughs> 감사합니다.
여기 있잖아, 이거 봐.
오, 오, 와.
여기 있네, 여기 이거 봐. 아무도 못 보잖아.
<laughs> 여기.
<laughs> 이렇게 있잖아요, 있잖아.
너무 예쁘다.
왜 소라 없다 그래요? 왜, 왜, 왜 없다 그래요?
소라. 오.
<laughs> 짱입니다요.
<laughs> 우리 여보 최고다. <laughs>
<laughs> 여기도 소라 있는데, 이거, 와, 색깔이.
어?
야, 얘는 백둥이 소라다. 오랜만에 보는.
어, 어디, 어디?
여기 진짜 안 보이지?
오, 오. 와.
백둥이 소라.
잘 보이는데요.
쩍하고 캐주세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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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있지, 있지? 오호, 딱 반주먹 사이즈. 또 획득.
획득. 오, 바깥이 크다.
<laughs> 어, 뭐야, 박하지 마.
<gasps> 우와.
아, 박하지, 진짜.
와, 이거 진짜 크다.
오, 이거 어떻게?
<laughs> 물리면 아주 그냥, 오.
<laughs> 무섭다, 이거. 오, 무서워. 야, 진짜 커. 몸통이 막 엄청나게 큰데, 얘는. 와.
어, 물리면 여보, 큰일 나.
아, 무서워서 그냥 갈란다.
아주 그냥 죽습니다.
<laughs> 어, 낙지 새끼다.
어? 와.
<laughs> 야, 낙지.
<laughs> 귀엽다.
<laughs> 아, 미치겠다.
아, 귀여워.
아, 완전 새끼다, 완전 새끼.
아, 귀여워.
야, 애들 나오는구나, 이제.
미치겠다.
<laughs> 안녕, 반갑다.
안녕. <laughs> 어.
오늘 넌 안 잡아가겠다, 이러면서. 큰 박하지 또 있어, 여기.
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
와, 진짜 커. 우와.
<laughs> 쫙 하고 빨리.
이놈의 새끼.
안녕하세요.
악수 한번 하자.
<laughs> 악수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?
자, 너는 안 잡아간다.
예.
어, 소라.
어? 와, 대박.
<laughs> 야, 전복소라.
와, 대박. 와, 와, 와.
짱입니다. 쩍 하고.
오, 와.
오, 사이즈 죽인다.
대박. 아우, 통쾌하다.
<laughs> 야호, 최고.
<laughs> 어?
여기 있다. 야, 보이십니까?
와우. 아, 역시 우리 남편 역시.
짱이죠, 짱이죠. 야호, 캐주세요, 캐주세요.
아, 너무 예쁘다. 어. 와, 오, 커.
어우, 이거 완전 채소, 오, 주먹급.
와, 대박. 와, 대박.
야호, 좋았어요.
오, 대박. 오, 대박.
<laughs> 야, 역시 바지락을 먹고 있는 맛있는 소라.
오, 대박.
<laughs> 획득.
획득. <laughs> 어?
거기도 있네.
어?
덩그러니 나와 있는데.
대박, 대박.
<laughs> 이거는 못 봐요, 이거 못 봐.
대박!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
<laughs> 오, 사이즈, 오, 크다.
오, 우와. 와, 대박.
<laughs> 짱이죠, 짱, 짱, 짱.
진짜 대박. 와. 짱!
<laughs>
와, 너무 예뻐. 너무, 어, 최고, 최고, 최고.
좋았어. 오늘 완전 꽃게 소라 가지고 그냥 또 개탄 날이구만.
획득! <laughs> 오, 여보.
<laughs> 여기 또 있네.
<laughs> 오, 와.
여보, 비치고도 몰라. <laughs>
대박. 와, 이거 주먹 주먹 주먹.
와, 주먹 진짜 크다.
조용해, 조용해. 우와.
야, 역시 물이 많이 빠진다 보니까 또 소라가 장난 아니구만.
어, 대박.
야호, 최고 최고.
아, 대박. 아, 대박. 아, 아, 대박이야, 뭐.
빼줘 빼줘. 좀 빼줘. 오, 크다.
와, 대박. 와.
오, 사이즈 죽이는데.
어,
오, 소라 밀고 한 자리.
소, 이게 밀고 간 흙. 이게 소라.
어, 밀고 한 자리 제대로 왔네.
어, 와.
야호. <laughs> 쩍, 오, 사이즈 커 보이는데.
오. 오, 크다.
<laughs> 오, 좋았어.
와, 대박. 오, 백두.
<laughs> 야호, 여보.
여기 또 있어. 여기 또 있어. 여기 봐.
또 있어?
여기 또 있잖아.
하는데 또 있어?
여기 봐. 또 있잖아.
쫙 이동해서, 와, 요것도 괜찮지.
어, 얘 사이즈 어떨지 모르겠다. 얘도 여기 흙을 밀었지?
어, 요것도 싹 파밀고 들어간 자리겠네.
와. 와.
오, 좋았어.
얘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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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그냥 방생하자.
반주먹인데? 그냥, 그냥 방생해, 그냥. <laughs> 요거 큰 거 하나만 획득.
어.
<laughs> 아, 방생.
획득, 얘는 방생. 어. 여기 있잖아. 여기. 보이지?
오, 보이고 있어요, 보이고 있어요.
보여?
오, 사이즈 커 보이는데.
보이지?
어, 물속에 또 소라 하나 또 발견했네.
보이지, 여보? 어.
야, 어려운 소라 발견했어요.
와, 오, 사이즈 좋아.
사이즈 좋아.
와, 와.
오, 좋았어.
획득.
<laughs> 획득, 좋았어요.
<laughs> 여기 있다니까, 여보.
역시 우리 여보는 후반전에 잘 보는구만.
후반전에, 어?
이게 맞나? 오, 살짝 나왔는데? 야, 내가 한번 캐볼까?
오, 여기 큰 꽃게다. 여기 큰 꽃게.
잠깐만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오, 소라 맞아.
여보, 이리 와. 아, 이거 소라야?
<laughs> 소라 등딱지만 보고 잡았어요.
이거 뭐야? 여기 큰 꽃게가 있는 거야.
여기도 소라 있다. 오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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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커 보인다, 커 보인다.
예, 예, 예. 어?
커 보인다.
어, 어디?
맑은 물 속에 소라 보이십니까, 여기?
오, 오, 우와, 우와. 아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
야, 딱 박혀있지, 딱 박혀있지.
이거 딱 박히는 거.
자, 캐주세요.
보이지? 오. 와, 어, 엄청 커, 엄청 커.
쩍 하고. 크지, 크지?
우와. <laughs> 장난 아니다.
<laughs> 요걸 또 봤습니다.
와.
오, 색깔 죽입니다, 아주.
와.
<laughs> 획득.
획득. 와. 소라 너무 예쁘다, 그죠, 뭐.
소라는 뭐 그냥 스무 그릇 찾기. 어, 어, 또 있다.
어, 또 있어. 어디?
여기 또 있다.
어디, 어디, 어디?
여기 또 있죠, 여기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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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와.
맑은 시냇물 속에 소라.
와, 사이즈도 너무 좋다. 어, 어떡해.
<laughs> 보이죠, 보이죠?
안 돼, 안 돼, 안 돼.
빨리 잡아, 빨리 잡아, 잡아, 잡아.
안 돼.
흙탕물, 흙탕물, 흙탕물 때문에.
<laughs> 오, 와, 사이즈 봐.
오, 좋았어.
와, 장난 아니다, 사이즈.
<laughs> 야, 소라는 뭐 그냥
와.
차고 차고. 오, 여보.
후반전에 그냥 폭발적으로 나오는구만.
무거워. 통 봐봐, 여보. 꽉 찼어, 꽉 찼어, 벌써.
와, 대박, 대박.
꽃게, 소라.
와, 꽃게 소라인데 만통이네, 만통.
어,
아, 우리 신랑 무거워서 어떡해.
여기 또 있다. 와, 나 이게 보인다.
어? 뭘 봤는데?
와, 보이지, 보이지, 여기.
와, 어, 어, 얘 크다. 와, 얘 나와 있는 게 엄청 크다.
와, 딱 봐도 커 보이지, 커 보이지.
얘. 와, 얘, 얘만한 거죠, 뭐.
자, 한번, 어, 파보세요, 파보세요.
오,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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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파보세요. 오호, 좋았어.
와, 장난 아니야.
역시. <laughs> 소라는 뭐 그냥 간조만 다 돼가면 역시 잘 나와.
와, 장난 아니야. 와. 와. <laughs> 와, 지금 소라 진짜 잘 나온다, 그죠, 뭐.
<laughs> 자, 또 나가면서 또 봅시다.
어, 여기 봐봐. 여기 또 있을 수도 있어.
이거 봐, 이거 봐. 난리 났어. 여기 또 있다, 또 있다.
이, 어디?
한 걸음만 나가면 또 있네. 어이구, 미쳤다.
와, 와, 어, 어, 나 물색 때문에.
보이시죠, 보이시죠? 오, 캐, 캐, 캐.
이거죠, 요거. 요거.
어, 맞아요, 맞아, 맞아.
오, 오.
캐주세요. 쩍 하고 캐면 뭐 그냥이죠, 뭐 그냥.
짜, 우와, 살 봐. 우와, 야, 장난 아니다.
<laughs> 소라는 뭐 이제 소라는 이렇게 쉽게 잡아야지 뭐.
야. 와, 진짜 힐링된다. 어, 소라 등만 봐도 힐링돼요, 뭐.
<laughs> 어.
있다, 있다, 있다.
어, 이거 크다. 아, 잠깐.
해봐.
스톱, 스톱. 뒤로 가봐.
어디? 아, 이거?
여기 그거 아니야. 맞자, 맞자, 맞자.
어, 맞아. 헉, 이거 봐봐.
발 뒤로, 뒤로 후진, 후진, 후퇴, 후퇴.
아니, 후퇴하면은, 어, 후퇴.
아, 후퇴해봐, 후퇴해봐.
여기.
물이 흐르니까.
어.
예.
자, 물속에, 오, 엄청 커.
예. 맞지?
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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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.
오.
오, 와, 크지?
우와. 여기 또 있지? 봐봐.
자, 짜잔.
여기 봐봐. 아까 여기 있었는데.
두둥, 여기, 여기, 여기.
와, 여기 또 있어. 봐봐.
두둥, 두둥, 또 있습니다.
여기 봐.
또 있어.
여기 있지?
와, 좋았어.
보이지? 보여?
어, 캐주세요, 캐주세요.
와. 와.
더블 소라.
와.
<laughs> 어, 사이즈.
와. 장난 아니야. 와.
오호, 장난 아닙니다.
여보.
장난 아닙니다.
<laughs> 장난 아니야. 와, 여보.
<laughs> 좋았어.
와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어.
조심하세요.
와, 장난 아니야.
아, 소라 엄청나다.
와, 장난 아니야. 우와.
여기만 와서 몇 걸음만 가서 그냥 계속 나오네.
그니까. 와.
여기도 있는데, 이건 과연 사이즈가 어떨까요?
어디? 어디?
<laughs> 여기 보이시죠? 보이시죠?
와.
아, 자, 어, 쩍 하고 한번 캐보세요.
이거, 이거, 이거. 와. 야, 대박이구만.
쩍쩍쩍. 자, 크지?
오, 크다. 생각보다 커. 오, 어머. 와.
오, 좋았어.
와.
야, 얘도 그냥 거의 주먹급이네, 주먹급.
와, 장난 아니야. 와.
맞죠, 맞죠. 색깔 너무 이쁘죠?
그니까, 와.
<laughs> 짱입니다.
와.
<laughs> 자, 오늘의 조과입니다.
어? <laughs> 여보, 이제 도망간다.
<laughs> 가만있어, 움직이지 마.
<laughs>
움직이지 마라. 자, 오늘의 조과입니다.
도망가고 난리 났다. 어.
오늘도 소라, 꽃게, 즐거운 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
와. <gasps> 와. 어, 손으로 좀 이렇게 모아줘. 저, 저, 포획 좀 해봐.
<laughs> 아, 사이즈 멋지죠?
<laughs> 우와, 대박.
이런 꽃게 잡으러 한번 달려보세요.
와. 어.
여러분도 간조시간 꼭 지켜서 안전한 해루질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 안녕. 아!